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네, 우리가 사사기 일 장, 이 장 그리고 오늘 삼 장 말씀을 어, 전하게 됐는데요. 일 장과 이 장과 또 삼 장 초반부까지는 사실 비슷비슷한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어, 사사기가 어떠한 배경 가운데 어, 왜 이렇게 쓰여졌는가를 나타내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아마 중복되는 내용도 있을 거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은혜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삼 장 말씀을 가지고 너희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저희가 앞선 사사기 일 장과 이 장의 내용을 어, 토대로 종합을 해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을 남김없이 다 죽이라고 명령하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남겨둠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게 되죠. 그리고 그 불순종의 결과로 남겨두었던 이 가나안 족속이 그들의 올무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하였습니다. 우리가 일 장, 이 장을 통해서 알 수 있었던 것은 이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그 결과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언제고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시험 가운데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사사기 삼 장 본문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두신 목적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사사기 삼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자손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것을 가르쳐 알게 하려 하사 남겨두신 이방 민족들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먼저 가나안 전쟁을 경험하지 못한 이스라엘 후손들에게 전쟁을 맛보게 하고 또 그로 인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광야를 지나오고 또 가나안을 정복했던 수많은 전쟁들이 있었습니다. 그 전쟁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광야를 <clears throat> 지나고 이제 다 가나안에 들어왔는데 정작 가나안에 들어온 사람들, 이제 가나안에 들어와서 정복 전쟁을 완성해 가야 하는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이 세대죠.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전쟁을 아직 경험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남은 정복 전쟁들을 통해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이들에게 체험시켜주기 위한 목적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목적은 사 절 말씀에 보면 남겨두신 이 이방 민족들로 이스라엘을 시험하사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그들에게 조상에게, 그들의 조상에게 이르신 명령들을 순종하는지 알고자 하셨더라. 예. 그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가나안 사람들을 모두 진멸하라고 명령하셨던 그 명령에 잘 순종하는지를 시험하기 위함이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가나안 사람들을 남겨놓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다면 가나안 족속을 남겨둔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쫓아내지 못한 것에 대해서 어떠한 책임이 있느냐, 어떠한 잘못이 있느냐, 이렇게 물을 수 있죠. 그래서 그 답은 우리가 신명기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 칠 장 이십이 절 말씀인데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족속을 단번에 쫓아내지 않으시고 점차적으로 쫓아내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족속을 어, 멸하기를 명령을 하셨지만 그것을 점차적으로 완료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점차적으로 멸하라는 말씀에조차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방법 또한 하나님의 명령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순종하는가 순종하지 않는가에 대해서 시험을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험들을 많이 하십니다. 성경에서도 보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시험했던 것도 이러한 시험이고, 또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를 통해서 유혹받았음에도 그 유혹을 물리쳤죠. 근데 이러한 시험도 하나님께서 어쩌면 이런 시험의 하나로 주신 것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뭐라고 하셨어요? 네, 네가 아니고 솔로몬 때의 성전을 어, 완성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도 다윗이 어쩌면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 것인지 이것들을 위한 이런 하나님의 명령들이 있어요. 그들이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 보기 위한 그런 명령들이 있는데 이런 순종의 시험을 늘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시험은 우리의 삶 가운데도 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험이 우리를 정죄하기 위해서 또는 우리를 죄의 유혹에 빠뜨리기 위해서 있는 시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죄악으로 빠지게 유혹하는 시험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험은 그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믿음이 더욱 성장하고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체험하게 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죄의 길에 빠뜨리게 하는 시험은 사탄의 시험인 것이고, 우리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도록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만들어주는 시험은 하나님의 시험이란 것, 시험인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생활, 그리고 또 광야 생활, 그리고 가나안의 생활, 예, 이런 그곳에서의 생활들은 하나님의 시험이었다라는 것이죠. 그 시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기 위, 범죄하기를 원해서 하나님께서 시험하셨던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도 이러한 시험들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험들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할 수도 있고 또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러한 시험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분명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네, 우리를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시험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시험 앞에 우리가 어떤 결과가 나타나야 될까요? 네, 이 목적에 맞는 결과가 나타나야 되겠죠. 네, 그 시험을 잘 통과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숙해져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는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시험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과목이 뭐예요? 네, 모든 과목이 다 힘들죠. 네, 모든 과목이 다 힘든데 그 중에서도 좀 더 힘들어하는 과목이 수학이라고 많이들 해요. 네, 근데 왜 수학을 제일 먼저 포기하는지 아세요? 이게 생각보다 과학적이에요. 네, 수학이 어려운 것도 있지만 사람이 생각할 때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만 있으면 내가 살아가는 데 지장이 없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외의 지식이 불필요하다고 느껴지기 시작하면 조금 더 쉽게 포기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해요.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수학 시험을 많이 포기하게 된다라고 해서 수학을 예로 들어보면, 그러면 그 수학 시험을 내는 출제자의 입장에서 우리가 본다면 이 출제자는 이 시험 문제를 보면서 아이들이 아, 수학을 좀 빨리 포기했으면 좋겠다라는 시험 마음으로 문제를 낼까요? 아니면 이 시험 문제를 보면서 너희의 부족함과 너희의 머리 나쁨을 원망해라 라는 마음으로 이 시험 문제를 낼까요? 아니겠죠. 네, 어느 누구도 이렇게 시험 문제를 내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 문제를 풀 줄 알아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시험을 통해서 자신의 부족한 부분을 알고 더 공부해서 다음 단계로 성장하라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도 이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잘 보완하고 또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셔서 더 성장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험 앞에 실족하거나 낙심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이런 시험들이 많죠. 네. 매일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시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족하거나 낙심하거나 그런 걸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이 시험을 통해서 성장하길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편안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냥 놔두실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아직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더 성장해야 되고요. 그리고 더 깨끗해져야 되고 더 거룩해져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시험을 통해서 우리를 연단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 시험하는 도구는 가족이 될 수도 있고 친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사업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이 될 수도 있어요. 엄청나게 특별한 것으로 우리를 시험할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시험은 우리 주변에 아주 가까운 것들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기 위해서 남겨두신 열국들이 있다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공통점이 뭐냐면 가나안 경계에 거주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아주 가까운 곳에 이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네, 이스라엘을 시험하기 위한 그 족속들, 열국들이 이스라엘 가장 가까운 곳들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하나님의 시험은 유혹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런 시험과 같은 것이고 욥이 받았던 고난과 같은 그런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생각, 잘못된 생각을 하도록 미혹하시려고 이 시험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어떤 환경을 주세요. 그리고 그 환경 가운데 네가 잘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를 하나님께서 확인하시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사탄의 시험과 하나님의 시험, 하나님의 시험을 잘 분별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어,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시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오늘 삼 장에서는 세 명의 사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데 그 중에 옷니엘과 에훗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한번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소개되고 있는 사람은 옷니엘입니다. 어, 삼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옷니엘이 나타난 배경을 설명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 악이 뭐냐면 이 바로 앞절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들과 결혼하여 그들의 신인 바알과 아세라를 섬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염려해서 그들의 이방신을 섬길까봐, 그들의 문화와 어, 문화에 오염될까봐 이것을 염려해서 그들을 모두 죽이라고 명령을 하셨는데 말씀의 불순종함으로 인해서 염려했던 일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넘기시게 됩니다. 이렇게 그 구산 리사다임의 압제 속에서 팔 년이란 생활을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며 있다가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자 옷니엘을 보내주신 겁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긍휼히 여겨서 옷니엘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고 팔 년이라는 고통의 세월에 다섯 배에 달하는 사십 년이라는 생활을 평안하게 지켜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반복되죠. 사사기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하시매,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모압왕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부르짖, 부르짖게 되고 하나님께서는 에훗을 사사로 세워주셨습니다. 어, 이 사사 에훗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왼손잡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왼손잡이에 대해서 오늘 조금 얘기를 할 건데, 성경에서 오른손잡이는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이 오른손은, 오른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이죠. 오른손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 말씀에 오른손으로 자신의 백성을 축복하신다라는 그런 구절도 있고요. 또 오른손으로 그의 백성을 멸하신다라는 말씀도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이 오른손은 권능과 영광과 축복을 상징하는 그런 손이에요. 그렇기에 이 왼손잡이 사사라는 것이 특별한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왼손잡이의 뜻을 우리가 원어적으로 살펴보면 그냥 왼손을 잘 써서 왼손잡이가 아니라 오른손을 사용하는데 제한이 있어서 어, 제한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에훗이 속한 베냐민 지파에, 이제 뒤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에훗이 속한 베냐민 지파에 왼손잡이들이 많이 있었어요. 많은 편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만으로는 뭐 이 지금 에훗이 장애가 있다 없다라고 뭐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뒤에 나오는 장면을 보면 어, 칼을 숨기고 에글론 왕을 만났을 때 아무 제재를 받지 않았다라는 것으로 봤을 때 뭔가 연약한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사람들의 생각이 많이 바뀌었고, 그죠? 시민의식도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인권도 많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장애인들이나 장애를 가진 분들이나 아니면 또 뭔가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다른 걸 가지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조금 색안경을 끼고 보는 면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당시에는 훨씬 더 심각했겠죠. 네. 왜냐하면 어, 성경 말씀을 보면 알겠지만 장애를 가진 것 아니면 병을 가진 것조차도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해서 갖게 된 것이다라는 편견을 가질 정도로 예, 모든 그런, 모든 그런 것들이 다 그렇게 적용을 하면 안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편견을 가졌던 것처럼 그 당시에 이 어, 장애라는 것은 어, 상당히 심각한 편견을 갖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약한 부분을 가지고 있는 에훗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이런 연약한 모습은 오히려 에훗이 모압왕 에글론을 만나기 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위협적인 존재로 보이지 않아 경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훗은 에글론을 쉽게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연약한 부분인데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나는 나의 연약한 부분을 보면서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나이가 많고, 다들 젊으시지만 나이가 많고 또 배운 게 없고 가진 게 없고 몸이 많이 아프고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일들로 혹시 낙심하고 계십니까? 낙심하지 않으시죠? 아멘. 네. 모세는 팔십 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켰고, 또 에스더는 여자의 몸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대에 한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무식한 베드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무식한 베드로는 그 수많은 제자들 중에서 가장 인정받는 수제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연약한 부분을 들어 사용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보면서 내가 낙심하고 실족할 것이 아니라 나의 연약함으로 어, 연약함을 사용하셔서 위대한 일들을 이루실 하나님을 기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선 사사였던 옷니엘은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하시고 전쟁에서 승리하고 공개적으로 지도자로 인정받은 그런 사사였어요. 전형적인 영웅의 모습을 가진, 엘리트의 모습을 가진 그런 사사였어요. 그런데 에훗은 하나님이 세우셨다는 것 말고는 특별하게 드러나는 것이 없습니다. 네, 오히려 왼손잡이다라고 이렇게 약점을 기록하고 있죠. 네, 전형적인 그런데 전형적인 영웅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옷니엘이나 약하고 부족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에훗이나 하나님의 동일한 목적을 이루는데 사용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에훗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을 공격했던 모압이라는 이 나라가 사실 그리 위협적인 나라가 아니었어요. 네, 그런 민족이었어요. 그래서 아까 읽었던 말씀 제가 천천히 읽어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여호와께서 모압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네, 하나님께서 에글론을 모압을 강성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압은 원래는 염려할 필요도 없었고 경계할 필요도 없었던 그런 민족이었는데 이런 모압이 하나님께서 강성하게 만드셔서 지금 이스라엘 앞에 엄청난 대적자가 되어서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매우 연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왼손잡이 에훗이 모압왕을 죽일 수 있을 것이라고 누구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에훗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을 물리칠 것이라고는 누구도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셨다라는 겁니다. 에훗이 어떻게 한 규빗 사십오 센티미터나 되는 칼을 오른쪽 허벅지에 차고 들어가면서, 에글론을 만나러 들어가면서 아무 제재 없이 에글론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가리셨고 또 에훗의 외적인 모습을 통해서 그들을 방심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가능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변하지 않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무엇이 있냐면 이 세상에 우리를, 우리에게 시험을 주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시험들이 아무리 새롭고 아름답고 뭐 그런 모습으로 다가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죄의 길로 빠뜨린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죄의 길에 빠지게 된다면 그것에 대해서 변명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을 섬겼던 그 죄는 분명히 여호와의 목전에 악한, 행한 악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신들을 섬겼던 그 신들은 우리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에 집중하고 있는 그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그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은 어떠한 핑계를 대더라도 여호와의 목전에서 행한 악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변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냐면 하나님께서 죄를 싫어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죄에 대한 부분과 회개와 회복에 관한 부분은 불변하는 것들인데 이러한 것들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시각각 변하고 상상하지 못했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에훗의 이야기를 통해서 보내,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예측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시련을 주실지도 예측을 할 수가 없고 그 시련을 통해서 또 우리를 어떻게 사용하실지도 예측할 수 없고 또 어떻게 도움을 주실지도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보게 될 앞으로의 사사들의 활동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방법이 다 각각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주어진 환경 가운데 우리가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를 확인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어떻게 역사하셨나요? 어, 가장 연약, 연약한 부분을 통해서 가장 대단하게 사용하셨어요. 엄청나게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부족하다고, 내가 연약하다고, 나는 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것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 나의 연약한 부분, 나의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강하게 사용하실지를 기대하고 확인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